안녕하세요. 역사쌤입니다. 어, 오늘은 또 이렇게 어, 필기 강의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요. 어, 딱 필기 강의를 하려니까 화면이 딱, 오, 동아시아 지도가 나와 있죠? 어, 여기 딱 표시해 볼게요. 자, 한국과 중국과 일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지도 보면 딱 알 수 있겠지만, 어, 왜 한국과 중국과 일본이 왜 동시에 나와 있는 지도를 쌤이 사용할까요? 우리가 보통 한국사를 중심으로 많이 했는데, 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수업한 내용이 기억나실 거예요. 어, 천구백삼십 년대 어, 일본의 민족 말살 통치가 있었다 그랬고, 그게 이루어진 이유가 일본이 어, 제국주의적 시절이긴 했지만 또 중국과 그리고 미국과 어, 여러 나라와 전쟁을 벌였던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식, 식민지로 삼았던 우리나라를, 한국을 굉장히 강압적이고 민족을 동화시키려고 하는, 자기들의 그 자기 민족이었던 일본 민족으로 통합을 하려고 했던 가장 어두운 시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배경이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인들도 어, 한국 국내에서 뿐만이 아니고 어, 일본, 중국, 그리고 다른 해외 지역에서 저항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어, 물론 이제 평화적으로 저항 활동도 많이 하셨지만 어, 천구백삼십 년대, 적어볼게요. 천구백삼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는 무적, 무장투쟁을 많이 하셨어요. 왜냐면 일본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뿐만이 아니고 여러 방면으로 어, 무력 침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무력 투쟁, 무장 투쟁을 하는 그런 분위기로 갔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방식의 무장 투쟁이 어느 곳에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지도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천구백삼십 년대 무장투쟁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 볼게요. 어, 이 무장투쟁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이 무장투쟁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성-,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이 어, 적들, 적들의 요인이나 건물들을, 기관들을 파괴하기 위해서 하는 활동을 바로 우리가 의열활동이라 했잖아요. 지난 시, 어, 지지난 시간에 의열투쟁. 자, 그 다음에 독립군들이 하는 군사적 활동도 있었어요. 자, 이 두 가지 활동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 의열투쟁이나 군사적 활동이 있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의열투쟁으로 먼저 넘어가 볼게요. 자, 색깔을 바꿔서. 자, 의열투쟁 중에 가장 대표적인, 특히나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로 가장 대표적인 게 어디서 일어났냐면, 이 지역을 우리가 상해로 부르죠. 상하이. 자, 이 상하이는 말 그대로 외교 사절단이 많이 와 있는 중국 영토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여러분 설명했던 것처럼 일본군이 여기를 첨령, 어, 쳐들어와요.
어, 침략해 들어옵니다. 침략. 어, 침략해 들어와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삼십이 년 사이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자, 이 상하이에서 중국과 전투를 벌였던 일본이, 전쟁을 벌였던 일본이 승리합니다. 그래서 상하이를 점령을 해요. 자, 이 점령하는 시기에 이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잖아요. 그 임시정부를 합시다. 자, 요 시기에는 어떤 투쟁이 있었는지 보시면은 이 의열투쟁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 일본 도쿄로 갑시다. 도쿄. 자, 이 도쿄에서는 이봉창 의사가 어, 일본 왕이 지나가는, 일본말로 천황이라고 그러죠. 덴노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일본 천황이, 일본 왕이 지나가는 행렬에다가 폭탄을 던져서, 근데 물론 실패했습니다만 그런 의거를 하시기도 하고요. 천구백삼십, 죄송합니다. 삼십이 년. 자, 그 다음에 이 상하이에서는요, 자, 이 침략을 했을 때 됐죠, 일본이. 그래서 이 상하이에서 전승 기념 플러스 자기들 국왕의 생일 기념도 했었어요. 그래서 행사를 때 했었는데, 윤봉길 의사 딱 등장합니다. 자, 윤봉길 의사. 어, 천구백삼십이 년입니다. 어, 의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단에 물병 폭탄이 던져가지고, 어, 수많은 사상자를 냈던, 요인들을 죽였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지난 시-, 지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의열투쟁은 단순 테러 사건하고는 달라요. 테러 사건은 불특정 다수, 대다수의 사람들을 어, 죽이는 목적으로, 그러니까 민간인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 민간 시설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의열투쟁이라는 것은, 어, 적대 국가에 대한 요인이나 적대 기관의, 어, 여러 가지 식민기관으로 활용됐던 곳을 파괴하는 활동, 바로 의료, 의열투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구분하실 필요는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 어쨌든 이 윤봉길 의사는 임시정부에 소속돼 있었던 분이시기 때문에 특히나 이 단체를 뭐라 그러냐면, 음, 한인애국단이라고 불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윤, 어, 이봉창 의사나 윤봉길 의사 두 분 다 여기 가입되셨는데 김구 선생께서 이끄셨습니다. 김구라고 하셔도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상하이를 점령했었던 일본군이 임시정부를 잡으려고 혈안이 되는 거예요. 자, 그 혈안에서 이 임시정부는 중국 안을 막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개 막 돌아다니는데 결국 어디까지 갔냐면요. 자, 충칭까지 가십니다. 충칭. 정확한 위치는 여기는 아니에요. 어, 대략적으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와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임시정부, 특히 한인 애국단에 속해 있었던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에서 다수의 일본군 관련자들, 장군들을 죽이는 바람에, 어, 이 당시 중국, 그 일본하고 전쟁을 벌였던 중국에 크나큰 충격을 줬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이 전쟁에 졌잖아요. 어, 전투에 졌죠. 전투에서. 그래서 당시 중국을 대표하는 장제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장제스라고 하는 사람이 큰 감명을 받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런 말을 남겨요. 어, 수만 명의 중국 군대가 할 수 없었던 일을 어, 단 한 명의 조선인이 했다. 한국인이 했다. 조선 청년이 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한 감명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국은 이 김구 선생을 지원합니다. 지원. 그래서 결국엔 충칭까지 갈 때도 많은 지원을 받아요. 그래서 혹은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나라 어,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활동하신 건 인정하지만 이런 활동들이 우리나라 독립하고 무슨 큰 관계는 없지 않냐. 나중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본이 항복함으로 인해서 미국과 강대국들에 의해서 우리가 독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맞습니다. 형식상으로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어, 분명히 한 분 한 분의 독립 의지가 크나큰 영향을 줍니다. 하나 말씀드리면요. 이 중국이 굉장히 지원을 많이 했다 했잖아요. 당시 당이 국민당이었는데요. 장제스라는 사람이 이끄는 어, 나중에 이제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 이, 일으키게 되니까 어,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이제 어, 연합국, 그러니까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뭐 소련 이렇게 할 것 없이 연합국 체제를 이루고 있었는데 이 연합국들이 모여서 회담을 였는데요. 이 중국의 어, 중국의 대표였던 국민당의 어, 장제스라는 이 사람이 어, 회담장에 나가서 한국을 적당한 시기에 독립을 시켜줘야 된다. 어, 일본이 패망하게 되면 독립을 시켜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이게 나중에 어, 실제로 여러 회담에서 확인이 됩니다. 어, 선언에도 보면 한국을 적당한 적절한 시기에 어, 독립을 시켜준다라는 말이 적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분명히 어, 윤봉길 의사께서 활동하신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주 지역으로 가볼게요. 이 만주 지역으로 한번 가보면 수많은 독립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독립군들 활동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 글자가 개판이네요. 어, 지리적 위치까지 다 하나하나 살펴볼 필요는 없습니다만 굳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독립군. 자, 그 다음에 조선 혁명군. 이 두 단체는요, 지난주에 쌤이 독립군 활동 천구백이십 년대에 있었던 어, 벙, 어, 저기, 어, 청산리 대첩, 그리고 그 뒤에 이었던 간도 참변으로 피했다가 다시 자유시 참변으로 그 뒤에 다시 내려왔던 어, 독립군들 활동을 얘기했었잖아요. 그때 삼 부로 나눠져서 그 삼 부가 도시 다시 통합하는 활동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와중에 만들어진 어, 군사조직입니다. 이 단체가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중국군과 연합해가지고 일본군에 승리한 기록, 기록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설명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군들도 있었어요. 독립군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중국 공산당도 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어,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받아들였던 국민당도 있었는데 사회주의를 받아들였던 당시 중국 공산당도 있었어요. 이 공산당과 연합을 했던 단체도 있습니다. 동북 연군이라고요. 이게 단체가 또 있어서 이렇게 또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중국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중국 안쪽에는 어, 의열투쟁의 대표적인 단체였던 어, 의열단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의열단이라고 해요. 이제 의열단을 이끌었던 김원봉 선생이 있는데요. 이 김원봉 선생이 중국 내에서 뭘 만드셨냐면 조선의용대를 만드십니다. 자, 이런 단체들이 곳곳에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이 충칭으로 갔던 어, 이거 색깔 좀 바꿀게요. 충칭으로 갔던 임시정부에서 만든 군대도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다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한국 광복군. 자, 이런 단체들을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한국 광복군은 말 그대로 임시정부의 정식 군대로 어, 설립이 됐습니다. 창설이 됐습니다. 나중에는 이 조선 의용대 세력까지 연합을 시킵니다. 김원봉 선생이 이제 군대를 이끌고 내려오세요. 자, 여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광, 한국 광복군은 나중에 뭘 하냐면요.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 어, 가담을 하게 되면서 선전포고를 합니다. 선전포고. 어디다가 했겠어요? 일제에다가 했겠죠. 그래서 요걸 했던 이유가 나중에 한국이 독립이 될 때 분명히 우리가 승전국으로서 강대국들에게 할 말을 만들기 위해서 한, 했던 부분도 있고요. 실제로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해서 사십오 년 동안까지는 한국 내에 국내 진공작전을 수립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팔월 달에 일본, 어, 여기 좀 색깔 좀 바꿀까요? 자, 일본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원폭이 투하가 되죠. 원자폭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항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시도해서 우리가 뭔가 목소리를 내려고 했는데 그게 또 실패하게 돼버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어, 한국 광복군 관련해서 하나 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당시에 일본이 어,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만 가더라도 중국하고 이제 중일전쟁을 전격적으로 벌입니다. 전면전을 벌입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만주에서도 이제 넘어오고 이런 식으로 넘어오게 되니까 여기에 징집을, 강제 징집을 당해 있었던 많은 한국인 청년들이 어, 탈출해서 한국 광복군으로 넘어오려는 움직임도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이때 이게 거리가 어마어마해요. 어, 선생님이 이제 임계 출퇴근을 하는데 차로 사십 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인데도 차로 이제 그 정도 걸리는데 이게 진짜 수천 수백 킬로가 됩니다. 이거를 이제 겨우겨우 살아서 탈출한다 하더라도 이걸 진짜 이동한 것 자체가 너무 기적적인 일이에요. 자, 이걸 왜 설명하느냐? 어, 당시 친일파에 대해서 여러, 그 옹호한 사람들이 있는데, 어, 요걸 보면 옹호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친일파 이 얘기를 하면서 항상 저번 시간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뭐 그 당시 사람들은 꿈이 없냐? 일본 하에서 일본에 협력을 하는 모양새긴 하지만 자기 꿈을 위해서 교사도 하고 군인도 하고 해야 되지 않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엄연히 이런 활동들을 하셨던 분들을 보고 우리가 그런 생각을 떳떳하게 말한다는 자체가 너무 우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현실을 우리가 인정을 하되 그분들은 너무 백 퍼센트 욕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 친일파를 옹호하는 논리로 사용된다는 것은 저는 나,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겪었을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건 가-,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이런 활동들을 어떻게 하셨을지 가늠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당시 꿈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이거를 정당화하는 논리로 사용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그분들 모두 우리가 욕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교사나 군인들이나 경찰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욕할 수는 없지만, 어, 떳떳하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활동들을 보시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무엇이겠는가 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뭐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사십 년대까지 이런 무장투쟁이 활발하게 진행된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어, 당시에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민족 문화를 수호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꽤나 있었어요. 자, 민족 말살을 할 때 일본들이, 일본 애들이 취했던 모션들이 있죠. 뭐냐면 역사를 바꿉니다. 야, 너희들은 우리한테 지배당할 수밖에 없었어. 자, 이걸 뭐냐고 하면 식민사관이랍니다. 식민사관. 어, 당, 아, 우리가 강대국 일본한테 통치를 당하는 게 당연한 역사였네? 이런 생각을 심어주기도 하고요. 한글을 없애려고 해요. 한글 신문도 다 폐간시켜버리고 학교에서 한국어나 심지어 한국어를 그냥 모르고 써, 쓰면 벌금을 매기거나 징계를 내립니다. 학생들한테. 자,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당시에. 자, 이걸 어떻게 민족 문화를 수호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말씀으로만 드리겠습니다. 자, 식민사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식민사관. 여기 적어드릴까요? 자, 이 식민사관은 말 그대로 식민지 통치, 식민지에 대한 통치를 옹호하기 위해서 만든 논리입니다. 자, 이것은 말 그대로 너희들의 역사는 상대방, 식민지죠. 상대방의 역사, 그냥 조선이라고 합시다. 조선의 역사는 발전이 없었고 옛날부터 정체되어 있었고 너희들은 싸우기만 바빴고 당파끼리 그 붕당 싸움을 하죠. 그리고 이런 논리 때문에 우리한테 지배당하는 게 마땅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식민사관입니다. 자, 이걸 지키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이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분이 두 분이 계십니다. 신채호 선생과 박은식 선생이 계신데요. 이 신채호 선생은 고대사 연구를 통해서 우리나라 역사가 주체적으로 우리나라 역사 스스로 발전해 왔다라는 과정을 서술을 하셨고요. 그래서 좀 이게 이분이 좀, 좀 세게 말씀하신 부분도 있긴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식으로 풀다 보니까 아니면 정확한 논리, 어, 논리를 다양하게 쓰긴 하셨지만 당시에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어, 어, 당시에 유적이나 유물에 대해서 기록에 대해서 백 퍼센트 밝혀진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논리적으로 좀 뛰어난, 뛰어넘으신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 분명히 한국인들, 조선인들이 어, 주체적인 발전 역량이 있었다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 노력을 하셨고요. 박은식 선생은 어, 임시정부의 이 대 대통령이시기도 합니다. 자, 이분은 일제 침략 과정과 독립운동의 역사를 어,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를 하셨습니다. 자, 이런 분들도 계셨는가 하면 한글을 어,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과서 칠십칠 페이지도 보면 한글 연구와 보급운동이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말과 글을 없애려고 일본 애들이 민족 정신을 말살하려고 하려고 하니까 국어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조선어 학회를 나중에 만듭니다. 처음에는 조선어 연구회라고 불렀어요. 어, 이게 바로 천구백이십일 년에 만들어졌고, 어, 한글날이라고 요즘에는 말하지만 그 당시에는 가갸날, 그 가갸, 거겨, 고교, 구교 이렇게 하잖아요. 그 날을 정하고요. 잡지 한글을 반간, 발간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다가요. 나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의 학회로 확대 개편을 하고, 어, 이 학회는 한글 강습회를 실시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어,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마련하고 표준을 제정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청, 이게 바로 천구백삼십삼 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또한 이거를 이제 총집합제로 만들기 위해서 대사전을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사전을 우리말 큰 사전이라고, 어, 이름을 짓는데요. 이것 역시 일제의 민족 말살 통치에 의해서 여러 가지 조작, 사건 조작이죠. 사건 조작을 통해서 이 사업이 중단되게 됩니다. 어, 대다수, 어, 지도자들이, 어, 잡혀가게 되고요. 어, 실제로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있었던 이 조선 그 우리말 큰 사전이라고 하는 거는, 어, 우리 여러분들 혹시 그 말모이라고 하는 영화 보셨어요? 그 말모이라는 영화가 이 사건을 잘, 어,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어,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어, 거의 다 대다수의 이 회원들이나 지도층이, 어, 일본에 이제 체포되면서 이 사업이 중단이 됐어요. 다행스럽게도 어느 창고에서 이 작업을 하던, 어, 결산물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해방되고 난 다음에 우리말 큰 사전을 만들 수 있었다, 어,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한국사 배우기 힘들고 국어 배우기 힘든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죠? 어, 당연히 공부니까 어렵습니다. 선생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공부는 어려운 거다. 어, 한국사 어렵, 공부도 어렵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어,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렵긴 어렵고 우리가 정해진 내용을 그대로 책에 있는 내용을 암기하거나 이렇게 했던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이고 여러분들 고생하는 것도 쌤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 민족적인 어려움에 처해졌는 그 시대에서 어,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 있는 것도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왜 역사나 국어가 어, 역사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중요한지는 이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하기는 어렵지만 그 중요성은 잘 알고 <laughs> 넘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칠십팔 페이지야 교과서 칠십팔 페이지하고 칠십구 페이지 보면 문학과 예술에 나타나는 변화들도 있어요. 문학 작품, 음악 작품, 어, 미술 작품, 영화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어, 하나 말씀드리면요. 어, 천구백이십 년대에 대한 얘기가 꼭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뭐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나 수능에 잘 나오는데요. 여기 항상 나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당시 나운규라고 하는 분이 아리랑이라고 하는 영화를 만드시거든요. 이게 바로 천구백이십 년대입니다. 요게 나오면은 천구백이십 년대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굳이 설명드린 이유는 쌤이 이, 이 문제를 좀 자주 봤거든요. 이 영화 아리랑이 소개된 이 시점을 딱 두고 이십 년대에 있었던 일을 찾는 문제들이 꽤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좀 생각해 보시면 어, 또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